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센트로의 이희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특별조치법과 이 법에 따라 격려된 이전 등기의 막강한 추정력, 그리고 이를 깨뜨리는 방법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조상 땅 찾기에서 문제가 되는 부동산 특별조치법이라 함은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 약칭하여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법을 의미합니다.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법은 부동산 등기법에 의하여 등기하여야 할 부동산인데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어 있지 아니하거나 등기부 기재가 실제 권리관계와 일치하지 아니하는 부동산을 간이, 즉 용이한 절차에 따라 등기할 수 있게 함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과거에도 존재했던 법이고 현재에도 존재하는 법입니다. 다만 한시법, 즉 일정 기간 동안만 효력이 유지되는 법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실상 양수인 등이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법에 따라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대장 소관청으로부터 확인서를 발급받아야 하는데, 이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과거의 경우 당해 부동산 소재지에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하는 자 중 시장 또는 면장 등으로부터 위촉받은 3인 이상의 보증서를 첨부했어야 합니다. 다만 현재는 5인 이상의 보증인의 보증서를 첨부해야 하며, 특히 변호사 또는 법무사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 1명 이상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특별조치법에 따라 격려된 소유권 이전 등기의 경우 막강한 추정력이 부여됩니다. 따라서 실체적 권리관계에 부합하는 등기로 추정하고 특별조치법 소정의 보증서나 확인서가 허위 또는 위조된 것이라거나 그 밖의 사유로 적법하게 등기된 것이 아니라는 입증이 없는 한 그 소유권 보존 등기나 이전 등기의 추정력은 번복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허위의 보증서나 확인서라 함은 권리변동의 원인에 관한 실체적 기재 내용이 진실에 부합하지 않는 보증서나 확인서를 뜻하는 것으로서 대법원은 형사사건에서의 특별조치법상 허위의 보증서나 확인서의 의미와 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특별조치법에 따라 맞춰진 등기는 소유권에 관한 강력한 추정력을 부여받고 있어 이를 깨뜨리기란 쉽지 않습니다.
먼저 보증인이 허위로 보증을 하였다는 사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장소관청은 대개 10년간 관련 자료를 보관하고 있으므로 보증서 내지 확인서를 확보하기 어렵다면 그 허위 보증을 입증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으로 등기 명의인으로부터 보증서나 확인서에 기재된 취득 원인, 즉 등기부 기준으로 취득 원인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 원인과 실제 취득 원인이 다르다는 사실을 확인받는 것입니다. 물론 실제 취득 원인이 다르더라도 강력한 추정력을 부여받는 이상 쉽게 인정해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 가급적 경험이 많은 변호사를 통해 소송 과정에서 주장을 정리하고 관련 자료들을 제출함으로써 등기에 기재된 취득 원인이 허위라는 사실에 관하여 확인을 도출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아가 특별조치법의 적용을 받을 수 없는 시점에 취득 원인 일자를 내세우는 경우와 같이 그 주장 자체에서 특별조치법에 따른 등기를 마칠 수 없음이 명백하거나 그 주장하는 내용이 구체성이 전혀 없다든지 그 자체로서 허구임이 명백한 경우에는 특별조치법에 따라 마쳐진 등기의 추정력은 깨어진다고 볼 것입니다. 특별조치법에 따라 마쳐진 등기의 추정력을 깨뜨리는 것은 쉽지 않지만 설명드린 내용을 자세히 검토하고 관련 자료를 확보하여 조상께서 물려주신 소중한 내 땅을 찾아오는 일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